오토가 있어. 오토가 있잖아. 오토 사. 자, 여기 저 오토구나. 발탈 한번 해볼까? 상대 테란 있을 건데. 위기님 뮤탈이 조금 할머니긴 한데 그래도 뜨면은 상대한테 위협은 되니까 12시 형님은 질럿만 하다가 캐논 그리고 셋이 오버풀이네. 드라가 낫겠는데 링하고 링드라 해야겠다. 그냥 내가 드라를 살게. 근데 탈 같아가지고 드라를 바꿀게요. 아, 원래는 3시가 링이면은 포해주면서 탈 띄우려고 그랬는데 3시가 이게 두성탈이거든 보니까. 자, 두성탈 레어가 굉장히 빠르죠. 6링 3가서 드론만 잡읍시다. 2테란이구나. 드론 점사 하면 돼요. 성무시. 아, 이거 테란이고 일단. 한시형, 12시 형님, 한시 포막. 여기, 앞마당. 질러 데리고 와서. 드라로 압박하면 되니까 이러면서. 템포가 좀 좋네. 자, 뒤로 좀 돌아가든가. 다시 가서 드론 잡아요. 빈틈이 없는데 상대가 이거. 네. 아래에서 드론만 치시면 돼요, 일단. 한시 포막 좀 해줘요. 12시님이. 아, 3게이트네. 드론도 일단은 빵풀이긴 한데. 너무 불리한데, 이러면?
레토 형님 일단 포막이 안 될 것 같아. 질러 가죠? 7시로 그냥. 안 되겠다. 7을 까는 게 낫겠다. 그래서 오버 하나 잡고 갑시다. 오버 2개 잡겠는데 그래도 포막은 힘들 것 같고, 딱 사이즈가 7시 서플 깨주세요. 그래도 괜찮긴 하거든? 오버만 잘 따주면은. 대신에 드론만 가서 점사하시고 좀 모아, 링 좀 모으자. 링 2개씩 가서 큰 그게 안 돼. 링 7로 가야겠다. 서플 때려요. 질러. 때려 때려. 어차피 이거 시간 지나면 못 이기거든. 상대 맘에 이제 탈 뜨고 메카까지 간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좀 보긴 해야 돼, 우리도. 그리고 할만해. 일꾼 일꾼 잡고서 오버 하나 더 잡겠는데 잘하면. 일꾼만 탱크 잡아주고요. 탱크 탱 많이 털긴 했다 그래도. 근데 못 죽이면은 결국 진단 말이지 지금은. 5 잡아보고 5 잡고 좀 흔들어 봅시다. 포지도 하시고. 조금 불리하긴 한데 못 이길 사이즈는 아니라. 상대비 살 벌써 떴네. 탈이 왜 이렇게 빠르냐 생각보다. 7이 좀 많이 가난해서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아, 6이 죽겠구나. 아, 됐다 이거. 씨발. 가야겠다 이거. 7 한시 갑시다. 한시형이 노성이라서. 와, 이제 잘한다. 그래도 아직 할만해. 기회는 있어. 하지만 까면은. 아, 에이스 드립 치는데 너네가 이긴 거 아직 아니야. 절대 아닐 텐데. 드라가 많거든요, 저도. 벙커 점사. 아, 탈이 많지 않아요. 와, 일꾼 블로킹 뭐야, 이거.
이거 존나 세네, 씨발. Dragoon 넘어가봐, 이제. 천천히 해야겠는데, 운영을. 자, 피 없는 탈 점사해주면서, 내가 3게이트라서 그래도 운영 잘하면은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아직? 질 다 모아서, 쌤? 아, 아따, 많이 움직임 보소. 무섭네. 어디가? 정신 차려, 토스 형! 어디가? 아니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존나 불리한데, 이러면? 아, 일단 드라 모이고 있긴 한데. 아, 탈이 많아가지고, 씨발, 빡세네. 마인도 빨리고, 이제. 아, 마인 깔린다, 씨발. 졌네. 아, 아까 zealot이 얼타가지고 센터에서. 되게나 불리한데. 그것만 아니었으면 살만했는데. 뭐, 질 다 죽었어? 아, zealot 하나씩까지. 아이고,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냐. 토스형. 정신 차려봐. 나 혼자 못 이겨, 이거는. 같이 해야 돼, 같이. 이기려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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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야 돼. 질 던지고 나와.
내 쪽에 있지 말고 센터에서 센터에. 못 오게. 나 버려야겠다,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어차피 마지막이야, 이거. 어차피 이거 뒤에 못 잡으면 못 이겨. 살 겁나 많네, 씨. 엘리 시켜야 돼, 엘리. 엘리로 가, 엘리로. 죽이면 할만하거든, 아직? 못 따라가면은. 됐어. 아까 쳐었던 애들이 조용해졌죠? 우리가 좋아졌거든, 이제. 쳐오더니 command 콜 좋다. <laughs> 할 거 없을걸, 이제. 패스형도 이제 부활해가지고 괜찮아. 네가 에이스라고? 확실해? 에이스 맞아?
얘들아, 싸우지 마. <laughs> 왜 똑같은 것들끼리 싸우고 그래, 어? 아, 여기 탱크 있구나. 이거 막아주고 와야겠다.
데비에이터 MR 2500원 키키키으 참교육 개꿀.
아니, 얘들아. <laughs> 내가 너네라면은 입털 시간에, 어? 병력 하나 더 찍겠다, 그냥. 왜 싸우고 지랄들이야. 똑같은 것들끼리. 응?